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 던져! 아이씨! 아, 예바야! 뭔 놈의 찌리찌리 이렇게 오래, 이씨. 어, 뭐야, 왜 비지엠이 안 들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미스터 호두입니다. 자, 오늘은 한국밈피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 키가 뭐야? 어라? 아, 마우스라는 거야? 자, 일단은 좌우로 움직이고 점프 버튼으로 피합니다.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이야, 맛있다. 야, 왜 갑자기 이마트가?
호구마요? 호박?
오이, 깜짝이야.
호구마요?
오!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아이, 으악! 으악! 어, 어, 깜짝이야. 어이, 어. <laughs> 아, 이런 거구만. 오케이, 알겠습니다. 레이저는 영 점 사 초 뒤에 피하면 됩니다.
무한도전 혹시 보신 적 있으십니까?
어?
네, 그렇죠. 저희가 많이 보죠.
이거 그거다.
혹시 액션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무한
무야호!
무한
무야호!
무한
무야호! 나니?
아살라말라이쿰, 아살라말라이쿰, 아살라말라이쿰.
안녕하세요, 조이현입니다.
해보다.
하루 이십오 분만 투자하십시오.
어렵다. 어떻게 이거? 뒤쪽에 못하겠다.
펀치.
잭, 잭, 펀치. 잭, 잭 펀, 잭 펀, 잭 펀. 우와! 야, 어렵다. 뭐야 이거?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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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아, 한 대 맞았어. 아, 야, 이거 스페이스바가, 제가 스페이스바로 점프하는 거는 좀 어렵거든요.
집중력 훈련을 할 예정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아니, 뭐야 이거?
아이크.
아이.
피했다.
아이.
아이고, 아이, 아, 반칙 아니야 이거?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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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번.
트로피카나.
어, 트로피카나다. 나 왜 맞음?
사과 톡톡 사과 톡톡 사과.
아이씨.
트로피카나 스파클링.
오씨. 아니! 중간에 갔었어야 됐어 이거?
참깨빵 위에 참깨빵 위에 참깨빵 위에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아, 저기요? 이러면서 하는 거야? 오케이. 야, 처음으로 퍼펙트 해봤다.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 던져! 아이씨. 아이, 에바야. 뭔 놈의 찌리찌리 이렇게 오래, 이씨. 자, 첫 번째 거 이렇게 가고, 두 번째 거 점프해서 피하고, 세 번째 거 그냥 피하고, 네 번째 거 점프해서 피하고, 그 다음에 카드 날라오고, 앞으로 샥! 그렇지. 그 다음에, 오, 얘, 이, 와! 오케이.
엄청 커다란 모기, 엄청 커다란 모기 발을 물었어.
어, 맞았어. 간지러웠어. 점프를 해서 피했어.
발을 긁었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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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아, 이 터치 부분을 터치해야 되는 거구나. 오, 됐다. 가만히 있으면 되지롱? 야, 가만히 있으면 되지롱? 아, 점프했는데 화들짝 놀랬어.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야, 어렵다. 그러니까 모르니까, 아예 패턴을 모르니까 엄청 어렵네요. 어, 중간 걸 안 맞네요? 그럼 어느 정도 괜찮겠다. 아씨, 안 괜찮아, 씨.
우선 특별과정 Attention! 한국말 못해?
봐봐, 가만히 있으니까 안 맞잖아, 칼.
반으로 준비했습니다. 빨리 뛰어. 졸라 빨리 뛰어. 알겠어? 네 팀 버려! 네 팀 버려! 사 번은 팀워크가 없어. 사 번은 개인주의야. 사 번은 혼자밖에 생각하지 않아. 영댕이 자랑하고 싶냐?
아, 빵댕이였어?
참깨빵 위에 참깨빵 위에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됐다.
와우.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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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아하, 이걸 맞네. 아. 나니.
아살라말라이쿰, 아살라말라이쿰, 아살라말라이쿰.
와우.
이놈이 자꾸 후딜이 길어가지고 내가 어, 천천히 하고 있다 지금. 아, 이 단 점프를 하지 말았어야 됐어.
무한도전 혹시 보신 적 있으십니까?
네, 그렇죠. 저희가 많이 보죠.
혹시 액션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무한
무야호
무한
무야호
아이씨, 문자 때문에 씨.
무한.
무야호.
퍼펙트 할 수 있었는데.
집중력 훈련을 할 예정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아, 저게 랜덤이구나, 감이.
십이 번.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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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번.
트로피카나.
오호.
트로피카나 사과 톡톡 사과 톡톡 사과. 트로피카나 스파클링.
어.
음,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나나나나나나나나. 아니, 왜 맞아? 왜 맞은 거야, 나? 나에 맞았지.
호구마요?
호박고구마.
호구마요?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왜 이래 밥상에서. 많이 나아졌죠, 맞죠? 아니 봐봐, 이거 만든다니까. 이거 버그야 이거. 이거 버그야 이거 진짜. 어, 에이 찍었네요? 아니 근데 이거 버그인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다 끝나, 다 끌어당겼는데 내려가니까 저걸 두드려 맞아 계속.